출발합시다.
어젯밤에 만들어둔 코스가 있었는데 가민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5분 정도 멘붕이었었는데 길을 여러 번 찾아보기도 했었고 해안가를 따라가면 되겠지 싶어서 일단은 출발했습니다. 근데 이때는 몰랐었죠. 이게 오늘 라이딩의 복선이 될 줄은. 인삼센터에서 나와서 좌회전 하자마자 바로 자전거 도로가 시작이 됩니다. 근데 길이 엄청나게 잘 닦여 있어서 처음 타시는 분들도 와서 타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바람이 좀 심해서 날짜는 잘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윈디앱 같은 걸로 저는 미리 확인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전에는 바람이 거의 안 분다고 했었고 12시 넘어서부터 이제 바람이 좀 측풍으로 강하게 분다고 해서 살짝 걱정했었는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오늘은 나름 탈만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시작하자마자 몸풀 틈도 없이 바로 uphill이 나와가지고 여기서는 조금 힘들었어요. 약간 다리가 굳어있는 상태에서 경사도도 생각보다 좀 있었고, 그리고 벌레도 좀 있어서 <laughs> 여기 벌레 때문에 깜짝 놀라는 장면인데, 아, 지나갔네요.
깜짝이야.
<laughs> 아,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와, 바람 왜 이래.
내리막 끝나자마자 또 언덕 이렇게 나와서 약간 인터벌을 쳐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갑자기 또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여기서 생각보다 힘들었었어요. <laughs> 이제 살아보려고 댄싱을 치기 시작했습니다. 영상을 보니까 기온이 28도라고 나오는데 이 정도로 덥진 않았어요. 사실은 한 23도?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제 가민이 햇볕을 받으면서 좀 데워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이제 등 쪽으로 계속 햇볕이 쬐다 보니까 덥기는 덥더라고요. 그래도 언덕이 끝나고 나서 이제 내리막에서 좀 시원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바람이 좀 세긴 했는데 그래도 측풍이라서
와, 바람 왜 이래.
<laughs> 네, 바람이 왜 이러냐고. <laughs> 측풍이라서 생각보다 갈만하더라고요.
오른쪽에 연미정이란 곳을 지나고 있는데요. 여기 지나고 나면 바로 민간인 출입 통제선 초소가 나옵니다. 여기는 모자이크 처리를 좀 하겠습니다. 이제 이때는 몰랐었죠. 저도 다른 유튜버처럼 그냥 넘어가면 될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
혹시 강화도 주민분.
아니요, 주민 아니고요. 경기도 주민입니다.
저희가 이제 여기가 민통선 이북 지역으로 민간 출입 통제구역이라서 이제 그 라이딩 하시는 분은 강화도 주민이 아니시면 아예 출입 통제되고 있어가지고.
네. 네. 아예 못 들어가네요, 이제?
네, 맞습니다. 지침이 어제부터 바뀌어가지고
자전거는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.
다른 데 검문소를 가셔도 이제 아마 똑같이 막힐 거라 가지고.
네. 네. 자전거는 안 되는 건가요, 이제? 차량으로만요. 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 예, 수고하십시오.
이때는 진짜 멘붕 왔어요. 처음 가는 자전거, 그러니까 강화도 라이딩이었는데 이렇게 <laughs> 계획대로 되지 않을 줄은 정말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설마 출입이 통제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, 어젯밤에 되게 부푼 기대를 안고 잠이 들었었는데 <laughs> 자전거 탄 지 10분 만에 입구컷을 당해버렸습니다.
이럴 수가.
<laughs> 가뜩이나 이제 가민에 코스 파일도 안 넣었는데 왔던 길로 돌아가기 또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자 지금 왔던 길 옆으로 해서 다른 길로 좀 빠졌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또 고생길의 시작이었죠. 사실은 언덕길이 올라가기 싫어서 딴 길로 간 건데 <laughs> 또 언덕이 나왔습니다. 이제 차로 돌아가려면 그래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약간 그 고속화도로 같은 좀 그런 지방도로였어요. 그래서 딱 올라가면서 이 길이 맞나 싶었는데 이 길 말고는 <laughs> 다른 길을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이때까지만 해도 아, 그 도로가 아니구나, 옆으로 좀 같이 그냥 비슷하게 나란히 가는 도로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여기서 이제 코너를 돌아서 본격적으로 합류하는 길이 나오는데 <laughs> 약간 현실 부정을 했어요. 아, 저기로 들어가는 건 아닐 거야, 아닐 거야 하면서 설마 여긴 아니겠지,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지 하면서 <laughs> 직진을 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오른쪽은 못 들어가는 길이고 그 도로에서 나오는 출구였습니다. 그래서 결국 다시 돌아가게 <laughs> 됐습니다. 네, 이제 현실을 부정했던 그 길로 <laughs> 들어가게 됐습니다. 제발 여기만 아니길 바랬는데 다른 길은 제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가민 제가 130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가장 안 좋은 점이 이제 길을 잃었을 때 지도를 볼 수가 없다는 거 참 안 좋은 것 같아서 요즘에 라이딩 컴퓨터를 바꾸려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이제 빨리 벗어나려고 열심히 페달링을 했는데 나중에 <laughs> 스노우볼이 돼서 옆에 지금 차들 막 70, 80으로 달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가민 바리아를 이런 데서는 필요하구나라는 게 또 느껴지면서 펌프가 오더라고요. <laughs> 이 와중에. 그래도 차가 다행히 많이 없어서 이렇게 좀 비켜가 주시기도 하고, 차선을 미리 바꿔서 1차선으로 많이 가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제 앞에서 힘 다 쓰고, 여기 언덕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게 한 두 번째 언덕인가 그랬는데, 진짜 차들 때문에 막 긴장해서 속도를 억지로 끌어올렸더니 여기서 이제 힘이 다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가자면서 이제 약간 갓길 쪽으로 피해가면서 좀 주행을 하고 있는데, 갓길 쪽도 이물질이나 모래 이런 것도 되게 많고, 그래서 사실 이쪽 길은 이제 자전거로 웬만하면 타면 안 되는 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진짜 이 길은 잘못 들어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왼쪽에 이제 인삼센터가 보이는데 저기도 이제 바로 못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우회전으로 한번 꺾어서 길 아래쪽에 터널 같이 굴다리 같은 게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돌아서 피턴으로 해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회전해서 이제 악몽 같았던 <laughs> 라이딩이 끝나게 됩니다. 이게 이제 인삼센터 들어가기 전 마지막 uphill인데 이 정도로 센 언덕인 줄을 몰랐어요. <laughs> 센 건 아니죠. <laughs> 4%, 5% 이렇게 되는데, 이게 7%까지 올라가네요. 그래도. 이렇게 해서 이제 인삼센터로 복귀했습니다. 누가 보면 한 100km 탄 줄 알겠어요. <laughs> 참 우여곡절이 많은 라이딩이었는데 영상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교동 쪽으로 라이딩 가시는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뭐야 이게.